어? 지금 몇 시? 루시 이야기 들을 시간! 오늘의 이야기는 드래곤 투슬리스의 이성 친구 만들기 대작전!
다 함께 놀아봐요. 신나게 즐겁게 캐리TV.
랄랄라, 랄랄라. 에이, 역시 장난감은 솜뭉치가 최고야. 재밌다. 예! 어? 어? 어떡해? 하나밖에 없는데 솜뭉치. 기다려. 어? 내 솜뭉치! 우와, 그거 내 장난감인데. 저기, 너 이름이 뭐야? 못 보던 얼굴이네. 어디서 왔어? 그럼 너 뭘 좋아해? 나 물고기를 엄청 좋아하거든. 내 하나밖에 없는 솜뭉치. 어떡해, 어떡해. 내가 빨리 가져올게. 기다려봐. <laughs> 우와, 내가 솜뭉치 찾아왔어. 어? 어디 갔지? 냐냐냐냐, 냐냐냐, 냐냐냐. 나도 쟤들처럼 아까 그 하얀 친구랑 같이 춤추고 놀고 싶은데. 아, 내일 그 친구를 만나면 꼭 같이 춤을 추자고 해야지. 안녕. 저기 나랑 같이 춤출래? 내가 먼저 해볼게. 꽝꽝꽝꽝! 춤을 춰요, 춤을 춰요. 꽝꽝꽝! 춤을 춰요, 신나게. 짠! 어때, 내 춤? 어? 저게 춤이라고? 아니야, 아니야. 내가 하는 거 잘 봐. 짠! 어때? 춤은 이렇게 추는 거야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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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 팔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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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락! 야! 짝짝짝! 슉! 아이, 뭐야! 춤도 못 추잖아! 슉! 슉! 어때? 어떡해! 내가 춤을 너무 못 춰서 화가 났나 봐.
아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저기, 오늘 날씨가 엄청 좋지. 슉. 저기, 이거 내가 잡아온 건데 같이 나눠 먹자. 엄청 맛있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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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내가 좋아하는 간식이야. 으이. 왜 그래? 네 입에 잘 안 맞구나. 아, 미안해. 흥! 나나나, 랄랄랄랄라. 와, 오늘 날씨 진짜 좋다. 기분 좋아. 오늘은 기필코 라이트 퓨어리와 친구가 돼야지. 저기. 어? 아, 너구나? 얍! 얍! 히히, 재밌겠지? 와, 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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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 <laughs> 나도 패스! 패스! 야야! 야야야! 아하하, 너무 재밌다! 이번엔 더 신나게! 빵! 아! 아, 아파! 뭐야? 슉. 이번에도 가버렸어. 어떡해. 저기, 라이트 퓨어리, 혹시 꽃 좋아하니? 너를 위해서 내가 준비했어. 자, 뭐? 꽃은 함부로 꺾는 게 아니야. 흥! 이것도 아닌가. <laughs> 라이트 퓨어리, 내 친구. 어? 비가 오잖아. 어떡하지? 아니야, 그래도 라이트 퓨어리는 올 거야. 여기서 기다려야지. 아치! 아치! 어떡해. 해도 이젠 졌고 너무 추워. 오늘은 비가 와서 오질 않는 걸까? 아치! 아, 어떡해. 가야겠다. 슈. 랄랄라. 어? 오늘은 왜 그 친구가 없지? 같이 먹으려고. 슉! 내가 이렇게 사탕도 들고 왔는데. 아휴, 오늘은 안 오려나 보다. 나도 가야겠어. 슉. 며칠째 그 친구 얼굴을 못 봤는데 왜 오늘도 안 오지? 설마 내가 너무 귀찮아해서 이제 안 오는 건가? 아치! 라이트 퓨어리잖아. 안녕. 아치! 어? 너 기침을 이렇게나 하고 무슨 일이야? 혹시 감기에 걸린 거야?
사실 며칠 전에 비를 맞아서 감기에 걸렸거든. 그래서 여기에 널 만나러 올 수 없었어. 비를 맞았다면 설마 그날? 그렇게나 많은 비를 맞았었다고? 나도 그날 왔었어. 뭐라고? 이 사탕을 너랑 나눠 먹으려고 했었는데 오지 않길래 그냥 돌아갔지. 자. 고마워. 냠냠냠냠냠냠냠냠. 오, 진짜 맛있다. 어? 잠깐만. 슉, 슉. 그렇게 갑자기 가버리면 어떡해? <laughs> 이거 봐봐. 어? 이건 나잖아. <laughs> 맞아. 네가 준 사탕 정말 맛있었어. 고마워. 저기, 우리 같이 비행하지 않을래? 좋아.
드디어 라이트 퓨어리는 투슬리스의 마음을 받아주었답니다. 그리고 그 둘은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대요. 오늘 루시의 이야기는 여기까지! 친구들, 그럼 안녕!
안녕.